서재생 목사님은 과거 오 년 동안 대한불교 조계종 종단에서 승려 생활을 했던 정통 승려입니다. 그는 그의 이름대로 일찍이 두 번이나 죽음의 터널을 벗어난 신비한 경험을 가지고 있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두 번이다 예수님에 의해서 기적같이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첫 번째는 승려 시절 그가 장암 말기로 죽음의 문턱에서 허우적대고 있을 때였습니다. 이날은 유독하게도 찌는 날씨였습니다. 유리창도 녹아내릴 듯한 더위, 모든 사람들은 시원하게 차려입고 다녔지만 승복을 입고 있던 그는 몸에서 나는 열까지 합하였으니 창백한 얼굴에 불안과 초조를 들여놓았습니다. 성전 안을 후비치는 더운 공기, 각양각색의 환자들에게서 풍기는 고약한 냄새, 찬송소리, 기도소리, 정말 처음 대하는 이상한 광경이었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것은 이 모든 광경들이 그에게 조금도 저항감을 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의 마음을 달랠 수 있는 곳이 여기인 것 같은 아늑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계를 받으며 부처님께 약속하기를 중생들이 병들어 신음할 때는 약풀되어 치료해주는 승려가 되겠다고 다짐한 그는 도리어 병이 들어 하나님 앞에 나왔으니 이것이야말로 정말 말도 안 되는 어불성설이었습니다. 팔 다리가 부자연한 자들, 그들 사이에 학생복을 입은 한 소년이 입에 거품을 품고 쓰러져 있는 모습을 보자 그의 마음 한구석에는 측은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사이에서 눈물을 흘리며 찬송을 부르는 사람들이 그처럼 거룩해 보일 수가 없었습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이 세상에서 자신이 제일 비참한 병자로 생각했었는데 일어서서 걷지도 못하고 말도 잘 못하는 사람들을 보며 자신이 그보다는 양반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냉랭한 마음으로 이리저리 이들을 살펴보는 승려와 주님의 긍휼과 사랑을 갈급하여 기적이 내려지기만을 기다리는 뭇 신도들을 안고 시간은 흘러갔습니다. 야, 이제 오신다. 조용히들 해요. 권사님이 오셔요. 여기저기에서 주의하는 소리가 들렸고 사람들의 시선이 한쪽으로 몰리고 그곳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눈엔 불같은 생기가 돌았습니다. 저편 통로에 흰 모자를 쓰고 가운을 입은 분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꼭 의사를 연상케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저분이 현신의 권사님이구나. 권사님은 앞 제단까지 올라오자 셀 수 없이 앉아있는 많은 사람들을 쭉 훑어보더니 한쪽 구석에 자리 잡은 이에게 시선을 주었습니다.
스님 청년, 일어나 봐요. 권사님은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스님복을 입고 있던 그는 얼굴을 붉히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이곳에 참 잘 오셨습니다. 나도 불교의 신도였고 기독교인들을 미워하고 핍박한 사람이었고 그러던 중 열네 가지 불치병으로 신음하다가 다 죽게 되었는데 어느 전도사님의 전도를 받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에서 영육간의 구원을 받아 지금은 이렇게 치료 사역으로 십만 명을 전도했습니다. 스님 청년도 절대로 낙심하지 말고 예수님 잘 믿으세요. 하나님의 섭리가 반드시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이 스님 청년을 위해 기도할 테니 여러분들도 모두 다 같이 합심으로 기도합시다. 모두 다 목사님의 말대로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권사님은 확성기에 대고 큰 목소리로 기도를 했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여기에 길 잃고 헤매던 사랑하는 아들이 주님 앞에 찾아왔습니다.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히 여기시는 주님, 이 아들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고 참 진리를 바로 깨닫게 하시고 병고침 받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산 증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형식으로 눈 감고 무릎 꿇고 기도하던 그는 그분의 기도 소리를 들으며 마음의 감동이 되었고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깊숙이 깊숙이 빨려들어 갔습니다. 그리고 정신을 차렸을 때에 다담이 바닥에는 많은 눈물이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것은 바로 자신의 눈에서 흘러내린 눈물이었습니다. 울려고 하지 않아도 눈에서는 계속 냇물이 무심히 흐르듯 눈물이 흘러나왔습니다. 땀과 눈물과 콧물이 뒤엉켜 있는 얼굴에 부끄러움도 아랑곳 없이 계속 옛날에 지었던 죄들이 녹음기를 틀어놓은 것처럼 눈물과 함께 줄줄 새어나왔습니다. 걷잡을 수 없이 쏟아지는 눈물을 도저히 억제하지 못한 채 그는 바닥에 쓰러져 통곡했습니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그때 권사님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등과 머리를 몇 번 탁탁 치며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너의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는 기도였습니다. 기도를 받고 집에 돌아온 그는 정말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대변을 본 것입니다. 병원에서 아무리 관장해도 나오지 않던 오래된 묵은 변이 아무런 고통 없이 나온 것입니다. 그렇게 상쾌하고 시원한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신기한 일이었습니다.
이 일은 분명히 기도를 했기 때문이야. 그는 마음속에 솟아나는 경외심과 기쁨을 표현할 길이 없었습니다. 그 후 완벽한 병치유를 받고 군에 입대한 그는 심각한 교통사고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장파열이 심각하여 의사들도 손대지 못하고 포기하는 상황에 이르렀고 가족들과 친척들도 마지막으로 다 병원으로 와서 작별 인사까지 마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현신애 권사님과의 만남을 생각하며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군종을 불러달라고 부탁한 후 그때부터 쉬지 않고 몇 날 며칠을 기도에 매달렸다고 합니다. 그 후 몸속의 세포가 하나하나 살아나는 것을 느꼈고 얼마 후 혼자 걸을 수 있게 되었으며 끊어졌던 창자가 초자연적으로 연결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의사들 사이에서도 의학적으로 일어날 수 없는 현상이 일어났다며 기적이라 말했고 그 후 포기했던 수술을 진행했는데 수술은 대성공이었습니다. 두 번이나 죽음의 문턱에서 이와 같이 예수님으로부터 완벽한 치유를 받은 목사님은 그 후 신앙에 완전히 매료되어 총신대학원에서 신학을 공부하고 남서울중앙교회에서 전도사와 강도사 그리고 부목사로 십오 년 동안 사역하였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사 년에 서울 대형교회를 개척하고 담임으로 있으면서 불교권 선교에 생명을 바치고 불교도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자신의 평생 사명으로 여기며 주님을 섬기고 계십니다. 놀라우신 주님의 임재를 믿습니다.